69편에서는 자신이 당하는 수모와 능욕에서 건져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자, 이 시편 70편의 말씀은 시편 40편 13절에서 17절의 말씀과 동일한 말씀을 여기에서 쓰면서 뭐라고 이 제목을 바쳤냐면 기념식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40편에서 그 제목을 달 때 회상과 간구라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시편 40편에 있는 말씀 중에 13절과 17절의 말씀, 이것을 70편의 내용으로 쓴 것은 조롱과 수모와 능욕받는 상황에서 하나님만이 자신들을 온전히 구원해 주실 분이심으로 속히 오셔서 응답해 주실 것을 간구한 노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속히 오셔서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5절의 말씀 보니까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나이가 가난하다, 궁핍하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나는 그냥 가난함과 그리고 궁핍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혼의 속 사정을 주님 앞에 말씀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나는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결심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속히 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는 가난하고 궁핍한 나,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한 나는 내게 있어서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5절에 말씀하시죠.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고 의지하는 그는 하나님 오셔서 자신에게 어떻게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을까요? 2절인 말씀 보니까 자기 영혼을 찾는 자들에게 수치와 무안을 주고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게 하시며, 3절의 말씀 보니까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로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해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오늘 자기 원수들이 자기의 잘못된 것, 그릇된 것, 그리고 자기가 기도하는 모습, 어제도 우리 69편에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자기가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응답되지 않는다고 옆에서 이 사람들이 얼마나 조롱합니까? 멸시합니까? 그런 내용이 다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반대하는 모든 사람들, 자기를 주시해서 보고 올무와 함정에 넣어서 정말로 물결이 들어와 어디로 갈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나로 이렇게 몰아가는 그들에게서 우리 주님이 오셔가지고 나를 구원해달라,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이 기도 속에서 보면 왜 자기에게 하나님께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는가? 4절의 말씀 보니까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다 하게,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에서도 69편에서도 똑같은 말을 우리가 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왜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는 것이 필요한가? 69편은 뭐라 그랬어요? 주를 바라는 자들과 주를 찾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의인들이 실망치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여호와는 궁핍한 자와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며. 이 얘기가 뭐지요? 궁핍하고 가난한 자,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의인이라 그랬잖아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라고 우리가 어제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 이런 자들이 자기의 구원을 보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지체하지 마시고 속히 오셔서 자신을 구원해 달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노래를 보면 이 노래의 의미가 어떤 의미죠? 내가 금방 기도했으니까 금방 내게 응답해 달라, 그런 기도의 내용이 아니란 말이죠. 계속해서 하나님 기도해 왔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간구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도가 자기에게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들이 어떻게 아하 아하 하면서 조롱하는 거예요. 하나, 네가 하나님 앞에 구해본들 그 하나님 내게 응답하지 않아. 너의 하나님 없어. 이런 무리도 있을 것이고요. 또 어떤 자들은 어떡합니까? 네가 죄가 많으니까 하나님이 네를 버려버린 거야 라고 욕과 같이 이야기할 수도 있다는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다윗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까? 끝까지 하나님을 참아 기다리면서 정말로 원수들이 다 조롱하고 멸시하고 능멸하고 나를 갖다가 죽음의 함정 속에 몰아넣고 그 물로 자기를 덮어도 그는 어떡합니까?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거예요. 이것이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의 모습, 하나님의 의만 바라는 자의 모습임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오늘 이 다윗의 이 기도를 기념식에서 이 노래를 부르도록 한 것은 모든 사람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하는 것은 어떻게 합니까? 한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가라는 거예요. 믿었느냐? 그럼 끝까지 가라는 거예요. 네가 믿음이 있느냐? 끝까지 가는 것이 믿음이. 어제도 우리가 빌라델피아 교회 교인들에 대한 그 말씀 우리가 배웠잖아요. 적은 능력을 가지고 나를 믿었다는 거죠. 사데교회는 어떻습니까? 네가 믿음이 있다고, 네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이 실상은 있지만, 믿는 자가 아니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어떤 것입니까? 행동인데 끝까지 믿는 거예요. 내게 어려움이 오고 절망이 오고 죽음이 오고, 그래서 나로 하여금 깊은 사망의 수렁턱에 집어넣어도 결코 변하지 아니하고 그 믿음대로 걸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자, 오늘은요 어떤 날입니까? 오늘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는 또 추수감사절 아닙니까? 감사하는 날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이 감사절이 왜 우리 현대에 이렇게 지켜지게 된 동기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는 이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핍박을 넘어서 이 미국 땅의 신대륙에 와 하나님을 바로 섬기겠다고 하는 그들의 결연한 의지가 아닙니까? 그들이 102명이 배를 타고 미국에 건너와서 그 프리머스항, 프린스항에 도착해서 그 핵겨울 102명이 그 추위 속에서, 그 배 속에서 여러분 질병과 사망으로 죽어가고, 그리고 그 아픈 상태에서 그 다음에 봄에 자기들이 가져온 종자 보리와 다른 것을 심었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도 다 죽었잖아요. 겨우 인디안의 도움을 받아서 옥수수를 걷어들이는 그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렸잖아요. 보세요. 거기에 102명이 와서 그 추위와 질병으로 다 죽고 거기 건장한 6, 7 사람들이 그들을 섬겨가면서 농사를 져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그 감사의 조건이 있었겠냔 말이에요. 하나님은 어디 가셨냐고 얘기할 수 있지 않겠냐는 말이지. 우리가 죽어갈 때 102명이 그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왔으면 우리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셔야 되는데 거기에는 자기 형제도 친척도 또는 자식도 부모도 죽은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요, 그 거둬들인 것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눈물로 씨를 뿌리고 눈물로 밭으로 나가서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리라, 이 노래를 부르면서 그들은 추수감사를 절을 지켰단 말이지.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이 오늘 하나님을 감사하는 자들에 드려지는 경축의 예배, 경축이 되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오늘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감사는 금방 떨어지면 감사가 되지 않나요? 정말 내가 고달픔과 어려움과 그 다음에 정말 누구도 나를 알아주지 아니하는 그곳에서, 그렇지요? 누구도 내가 걸어가는 길을 비웃어도 하나님 믿는 그 믿음, 가난한 심령, 의에 주리고 목마른 심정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걸어가는 인생의 길에서 힘들고 어렵고 원수들이 조롱해도 우리의 믿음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을 굳건히 지켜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우리가 걸어갈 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나타나 주셔서 오늘 다시 정말로 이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 회상과 감사를 드리는 이 노래가 아닙니까? 그죠? 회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노래. 근데 어떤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 반드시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응답의 아름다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넘치기를, 그리고 이 감사절에 정말로 하나님의 감사에 충만히 넘쳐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